여러분 안녕, 송데이빗입니다. 오늘 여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꼭 필요한 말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여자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남자의 머릿속 세계입니다. 예, 이걸 알아두면 연애하다가 갑자기 남자가 마음이 식은 것처럼 느껴질 때, 뭔가 모르게 남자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처음이랑 다르게 변했다고 느껴질 때, 그럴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남자는 보통 그렇잖아요. 남자가 한때 여자에게 푹 빠져서 자주 여자를 만나려고 했고 늘 보고 싶다고 연락이 왔었어요. 여자 옆에 찰떡같이 붙어서 마음을 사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누가 봐도 지극정성이죠. 남자는 여자가 완전히 내 사람이 되기까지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이런 상태일 때는 남자가 여자한테 별도 따다 줄 수 있다는 그 말, 이거 진심이죠. 이게 어느 순간 변해서 문제지만 이게 적극적으로 여자의 마음을 얻으려고 무슨 짓을 못하겠어요. 네, 썸 탈 때나 연애 초반 지극히 정상적인 남자의 텐션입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직감하죠. 그때 이 남자는 정말 다정했는데 이제는 자기 거 하기 바쁘고 말수도 점점 줄어들고, 그래서 여자가 느낄 때는 남자가 가까이 있어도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자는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사랑이 식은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 일단 여자들이 꼭 알아야 할 남자의 고유한 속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남자는 어느 정도 여자와 유대감과 친밀감이 형성되고 충족이 되고 나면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본능적으로 독립과 자율에 대한 욕구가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외가 있겠죠. 단 남자의 마음이 떠난 경우는 제외입니다. 이게 마치 시소 같아요. 친밀감이 채워지면 자유감의 욕구가 올라오고, 자유감이 채워지면 친밀감의 욕구가 올라오고 그래요. 이, 이 두 욕구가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는 연애를 하다 보면 처음이랑 다르게 여자와 어느 정도 거리를 갖고 싶어하는 타이밍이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자유로워지고 싶어하는 욕구가 어떠한 문제에 의해서 충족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 반대 욕구를 원하지 않게 되는 거죠. 여자와 다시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욕구가 안 올라온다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떡하지? 이러한 타이밍 때 자기만의 시간을 충분히 갖게 되면 자유감의 욕구가 충족이 되면서 그만큼의 반동이 일어나서 다시 가깝게 훅 다가옵니다. 자, 연애를 할 때 남자에게서 나타나는 고유한 특성 두 가지는 친밀감과 자유감입니다. 시소처럼 왔다 갔다 거린다. 이해되시죠? 네, 그런데 여기서 남자가 이러한 증상을 보일 때 여자들은 보통 당황스럽죠. 남자에게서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다가 어느 순간 남자가 무심하다고 느껴지면 상당히 섭섭하고 그렇잖아요. 왜 갑자기 나에 대한 감정이 식은 건지, 남자의 태도가 왜 바뀌었는지 실망스럽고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그래요. 그러다 보면 궁금하니까 여자가 남자에게 이유를 묻게 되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남자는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니까 아니라고 하잖아요. 아드레날린이 미친 듯이 분비됐다가 이제야 정상 수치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원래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속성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도 이게 정상 수치로 돌아왔다 뿐이지 여자에 대한 좋아하는 마음이 줄어들었다라고 판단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변한 것 같죠. 요즘 왜 그런지 대화로 잘 풀어나가려고 하는데 남자는 자기들이 아니라고 하니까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럼 여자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나랑 대화할 마음이 없구나. 날 더 이상 좋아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마음이 더 다치게 됩니다. 서로 핀트가 조금씩 어긋나는 게 느껴지시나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심리학에서 보면 남자가 이렇게 되는 게 통계적으로 아무런 이유 없이 그렇다는 거예요. 때 되면 사람은 배고프죠? 잠오죠? 이런 것처럼 자연스럽게 생기는 본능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여자의 마인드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요.
이해가 안 돼. 이해할 수.
심리적으로 남자는 상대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더라도 친밀한 감정을 어느 정도 느끼고 나면 그냥 다시 자유롭고 싶어하는 욕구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에게 이유를 설명해보라고 하면 머리가 항상 멍해지는 거예요.
난 아무 생각이 없어.
여자가 봤을 때 남자는 항상 바보 멍청이 같거든요. 근데 뭐 자기가 모르는데 어떡해. 괜히 여자 눈치 보면서 없는 이유도 만들어내는 남자가 있다니까요.
그게 나야!
정리를 한번 해볼까? 남자가 감정적으로 마음이 식은 것처럼 보이는 건 약간의 감정적 거리가 필요하다는 신호이고, 그게 굳이 여자친구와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진짜 마음이 식은 건 어쩔 수가 없고요. 아, 이건 슬프네. 자, 그럼 지금부터 남자를 잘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맛보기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자의 마음가짐부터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 안 좋은 케이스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기 탓하는 거, 두 번째는 남자 탓하는 거. 사실 두 사람 다, 다 잘못이 없어요. 특히 여자 쪽에서 남자를 조금 더 좋아하면 괜히 더 불안하죠. 내가 뭔가 잘못해서 이 남자가 그러나, 내가 매력이 없어졌나, 이러다가 예전처럼 다시 돌아오지 못하면 어떡하나, 이런 식으로 자기 탓을 하다 보면 두렵단 말이에요. 아니면 여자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못하는 천하의 나쁜 개자식을 만드는 거죠. 그래야 내 마음이 덜 억울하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하고 이거 죽이고 싶을지도 모르지만, 일단 중요한 마음가짐은 남자는 원래 그게 정상이다 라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가끔씩은 자기가 스트레스 풀 때 하던 걸 하고 싶어 한다거나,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러 간다거나, 아니면 게임을 하거나 하루 종일 자거나 자기만의 루틴이 있겠죠. 이게 누군가에게 책임 소지가 있는 잘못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남자의 잘못도 아니고 여자의 잘못도 아니다. 서로에게 뭔가 소홀하다고 느껴질 때, 남자가 멀어지고 있다는 직감이 들 때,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관계 개선을 하려고 대화를 하자고 하겠죠. 그런데 만약 남자의 이러한 주기를 잘 이해하고 있는 여성분이라 한다면 너무 대화를 하면서 이 관계 개선을 하고 싶지만 이럴 때 그냥 남자를 내버려 두죠. 그래서 평소에 못 만났던 친구도 만나고 쇼핑도 즐기면서 자기만의 여가 시간으로 다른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풉니다. 일절 남자에 대한 생각을 일상생활과 좀 분리시켜 놓는 거죠. 분리를 한다고 분리가 잘 되진 않지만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서 너무나도 케이스가 다양하지만 많이 좋아할수록 그러기가 힘든 상황은 맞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속성을 알고 보면 남자는 정말 단순하거든요. 그냥 기다려주기만 하면 다시 돌아온다는 걸 한번 경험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요령이 좀 생기고 마음의 여유가 좀 찾아오겠죠.
그런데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나는 그런 거 못한다, 남자가 괘씸해서 못 참는다 이러면서 남자를 어떻게든 옆에 있게 만든다든지, 넌 여자의 마음도 모르고 노력도 안 하는 나쁜 놈이야, 이렇게 남자를 막 잡아먹으면서 달달 볶아서 못살게 굴면 오히려 그럴수록 남자는 있던 친밀감마저 더 떨어져서 더 강하게 자율감의 욕구를 원하게 돼요. 이거 완전 진퇴양난 설상가상이죠. 혹시나 남자를 이해해 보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은 한번 속은 셈치고 남자에게 시간을 주고 기다려보세요. 남자가 어느 정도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서 자유감의 욕구가 충족이 됐어요. 그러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여자에게 다시 가까이 다가오게 됩니다. 이럴 때에 여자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대화를 시도해 보는 거죠.
지금이야!
여기서 여자 쪽에서 대화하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백 번 양보해서 남자를 기다려주고 배려해줬다 보니까 보상 심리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왕 기다린 김에 남자가 미안해하면서 말 걸어올 때까지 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기다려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남자는 자기한테 아무런 문제가 없었으니까 굳이 여자에게 가서 뭔가를 해명하고 풀어야 하고 이야기를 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못 느낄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자는 남자에게 정말 섭섭한 마음이 많아서 대화를 하루빨리 하고 싶은데 남자를 생각해서 기다려주고 배려해주고 생각해줬던 것까지 남자가 다 알아줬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남자가 이러한 것을 고마워하고 또 미안해하는 마음까지 표현해준다면은 다음번에 더 기다려줄 수 있고 배려해줄 수 있는 마음이 더 커지겠죠. 하지만 남자가 이걸 알아차릴 수 있었다면 일찌감치 대화를 하고도 남았겠죠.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영원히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남자는 속성이 대화할 때 꼭 대화할 동기가 필요해요. 뭔가 자신의 마음을 공감해주기를 바래서 대화를 한다든지 대화를 위한 대화라든지 이러한 것의 필요성을 못 느껴요. 남자끼리 카톡이랑 문자하는 것만 봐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대화를 하고 싶은 여자 쪽에서 먼저 다가가서 뭔가 남자에게 대화하라고 강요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끌어 나가주면 제일 좋아요. 네, 이때 정말 중요한 게 남자들한테 왜 또 내가 계속 말하고 당신은 아무 말이 없냐 이렇게 다그치면 또 두루뭉술한 사과, 두루뭉술한 대화를 하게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네 번째. 셀 수 없이 넌 그때마다 바쁘다고 했고 네가 바빠서 못 오겠다고 한 그 많은 날들 중에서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너무 바보 같단 말이야. 여자가 한 스무 가지 정도를 막 이야기를 했어. 그러고 남자한테 자 이제 너가 말해봐, 이러한 느낌으로 다가오면 남자는 정말 무섭거든요. 이때 여성분이 남자와의 대화를 잘 유도해주고 이끌어주면 예전보다 훨씬 더 신뢰가 쌓이고 관계가 돈독해집니다.
아저씨가 미운데.
알려드릴게요. 우선 열심히 이야기를 들어주고 있는 남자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빠, 오빠인지 동생인지 알 수 없지만 일단 오빠, 오빠 그래도 내 이야기를 계속 들어주려고 하니까 너무 고마워. 이렇게 그 남자를 이해하는 말을 한번 해보세요. 오빠 내 이야기 한번 들어봐 줄래? 오빠가 피곤할 때 내 이야기 듣는 거 정말 힘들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자체가 나 오빠한테 정말 고마운 것 같아. 내가 오늘 하는 이야기 오빠가 다 이해 못해도 오빠가 들어주려는 그 마음 때문에 그래도 기분이 한결 나아질 것 같아.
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방금 했던 이런 식의 표현이 왜 중요하냐면은요, 남자는 언제 살아있음을 느끼냐면 여자에게 도움이 되는 남자일 때 살아있음을 느껴요. 그런데 남자는 여자의 어떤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해주는 데에서 공허감을 크게 느끼거든요. 여자에게 있어서는 그것보다 대화를 통해서 공감해준다는 그 자체가 엄청난 도움이고 큰 역할임을 남자에게 계속해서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여자로부터 남자가 원하는 그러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이 대화를, 이 대화를 잘하는 것이 최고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을 남자에게 계속 계속 표현해주고 인정해주시면 남자가 더욱더 더 적극적으로 대화에 동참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잘했어.
이 남자는 가스라이팅은 아닌데 계속 세뇌를 시켜야 돼. 세뇌를. 이게 얼마나 자기의 여자에게 큰 도움을 주는 건지를 계속 인식시켜줘야 돼요. 남자놈들과 연애하고 있는 모든 여성분들 존경합니다. 하루빨리 자기 남자를 잘 마스터해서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